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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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리세요, 아저씨. 몇 시간째 자고 있는 거예요, 진짜로. 너무 많이 자도 문제야. 너무 심하잖아, 이거는. 올리야. 대박이다, 진짜.
올리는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특히 잠이 많아요. 올리가 깨어있는 모습은 하루에 두 번 보면 많이 보는 겁니다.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잠을 많이 자요. 그런데 자는 모습은 세상 귀엽습니다.
겁나 잘 자. 응? 너무 잘 자는 거 아니야?
한 번 감긴 올리의 눈은 다시 떠질 생각이 없습니다. 잠드는 곳은 다양하죠. 이곳은 리빙박스 안 졸음 쉼터입니다. 저 파우치는 고슴도치들이 쓰던 건데 현재는 페럿들의 쉼터로 사용되고 있어요. 올리는 역시 오늘도 일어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이번엔 제오 지정석입니다. 원래 이곳은 제오만 자는 공간이었는데 어느 순간 올리도 같이 자기 시작했어요. 까만 애들 둘이서 자주 같이 자더라고요. 제삐랑 제오는 인기척이 느껴지면 이렇게 자다가도 눈을 뜨는데 올리는 그딴 거 없습니다. 그냥 누가 오던 말던 끊임없이 잠만 자요.
정신 차려봐. 올리 너 지금 거의 열 시간째 자고 있어. 한 번씩 일어나서 운동하고 그래야지. 너무 잠만 잔다. 헤이.
아랑곳하지 않고 자는 올리입니다. 이번엔 침대입니다. 아주 정신 못 차리고 자고 있어요. 자는 장소가 진짜 다양해요. 근데 저는 유독 동물들이 침대에서 이불 덮고 자고 있을 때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올리야, 엄청 잘 잔다 너 진짜. 이불 속에 있으니까 편해요. 이불도 덮고 자고 아주 그냥 살판 났어요, 올리. 절대 안 일어나. 어이구 귀여워. 어이구 귀여워. 어이구 귀여워.
이번엔 스스로 쉼터를 만들었어요.
<laughs> 야, 여기서 자고 있냐 이번에는? 올리야, 이거 왜 떨어뜨렸어 이거. 이제는 아예 잘 곳을 개척해서 만들어서 자고 있네 이 녀석은. 야, 무슨 자세가 이래. 헤이 올리, 올리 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이거 소파 위에 까는 거예요 올리씨. 이거 왜 떨어뜨렸어 올리씨? 이거 뚱뚱한 거 봐. 야, 밥 먹고 이거 자기만 하니까 이거 배 나오지 이거. 이렇게 자세 안 불편해? 이게 무슨 자세야 도대체. 절대 안 일어나네. 발톱도 잘라야겠어. 발톱 긴 거 보소.
페럿은 발톱을 일주일만 안 잘라도 금방 자라 있어요.
이거 제자리에 놔둬야 되는데 언제까지 잘 거니? 그래, 충분히 자고 일어나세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겠네 이거. 자. <laughs> 거기서 자.
몇 시간이 지나고 밤이 되었어요. 불을 켜보겠습니다. 역시 그대로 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뭐야, 두 마리가 됐어. <laughs> 아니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두 마리가 됐어. 깜둥이 둘이서. 겁나 귀엽네. 제삐 너도 여기서 자. 응, 페럿 성지다 여기. 어, 너도 자. 깜짝이야, 두 마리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이고, 친해졌어, 친해졌어. 응, 친해졌어. 올리 얘는 진짜 하루 종일 자, 하루 종일. 대박이야. 그래, 너네들 셋이 같이 자렴. 우두두두두두두두.